자, 일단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심이 영 콤마 영 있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거든. 근데 이런 원을 어 반지름이 일인 원을 흔히 단위원이라 부르거든. 어, 근데 이거는 그냥 따로 알려주는 거야. 근데 단위원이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이렇지. 기울기가 루트 삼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. 그러면 문제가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k 이렇게 표현하고 난 다음에 이거에서 영 콤마 영까지 거리를 구해서 그 거리가 일 된다 해가지고 k를 구하는 거의 이런 문제잖아, 사실은. 맞지? 근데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, 잘 봐. 예를 들어서 어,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 됐어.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이다. 근데 이거 위에 한 점이 주어져 있거든. 어떤 점이 주어져 있냐면 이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삼 이게 주어져 있어. 근데 이 점에서 접하는 이런 직선을 구해라, 이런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이 문제는 기울기는 현재 모르는 상태인데 이 위에서 한 점만 주어져 있는 것이고 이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라, 그게 목표라고. 알겠지? 잘 봐. 그럼 얘는 사실 우리가 뭐 저번 달에 했죠? x제곱 더하기 y제곱 일 이거 식에서 이거 위에 이 점에서의 접선이라는 건 x 하나에 이분의 일 대입해. 이분의 일 엑스 만들어버리고 y 하나에 이거 대입해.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y 되는 거고 일 된다. 이런 식으로 노란색 접선을 바로 구할 수 있다고 말했어. 기억나니? 응. 그래서 원 위에 중요한 거, 원 밖이 아니고 원 위에 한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공식으로 일반화시키면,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모른다. 그럼 이걸 모르면 얘는 엄청 복잡하게 풀어야 되는데 얘를 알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다. 이거 증명할게. 증명도 너희가 할 줄 알아야 돼. 봐. 반지름이 r 되고 중심이 영 콤마 영인 이런 원이 존재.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건 r제곱 돼. 근데 우리가 문제에 주어진 건 a, b라는 어떤 접점이 있어. 이 점에서의 접선 이렇게 그을 거야. 이런 식으로. 이 노란색의 공식이 다시 말하지만 하나는 A, 에이엑스, 하나는 B, 비와이는 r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걸 밝히는 게 목표야. 시작할게. 증명 좀 이따 시킬 거다. 봐봐. 그럼 첫 번째, 여기 내가 이 노란색, <clears throat> 노란색이 접선이니까 원의 중심에서 선을 그었을 때 이게 수직될 거야. 자, 따라왔니? 잘 보세요. 그러면 이 보라색의 영, 보라색의 기울기는 얼마야?
봐봐. 보라색은 영, 영에서 a, b까지 기울기니까 x 증가량 a 되는 거고 y 증가량 b 되는 거니까 a분의 b 되겠지? 그래서 이 기울기 이게 a분의 b라는 직선 될 거야. 그럼 연우야, 여기서 이 노란색의 기울기는 수직이기 때문에 얼마가 되는 거야? 잘한다. 이 기울기라는 건 마이너스 b분의 a 되는 거야. 그럼 봐봐 얘들아, 내가 하나 더 물어보자. 세아야, 여기 내가 a, b가 이 원 위에 놓여있지. 그러면 이 a, b를 여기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할까 성립 안 할까? 잘한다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 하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r제곱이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볼게. <clears throat> 이제 내가 이 노란색 직선을 구할 수 있어. 말 그대로 기울기가 나와 있는 것이고 a, b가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럼 봐. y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b분의 a, x 빼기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수 있다. 볼게. 양변에 b를 곱해. 곱하면 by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a에 x 빼기 a 플러스 b 제곱 될 거다. 정리해. by 마이너스 ax 더하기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넘겨. ax 더하기 by 그리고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되겠지. 근데 연우야, 내가 아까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? 잘한다. 아까 여기서 r 제곱이 이거라고 아까 세아 씨가 말했죠? 그럼 이걸 r 제곱 바꿔주는 거야. 그러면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공식 되겠지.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공식이 여기 있는 이 공식하고 똑같은 거야. 한 번 더 연습. 대박. 어떤 원이 있어. 이제 예를 들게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다. 이거에서 일, 루트 삼 이거 위의 위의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시오. 그럼 바로 해. x 하나에 일 대입하면 일 엑스, y 안에 루트 삼 대입하면 루트 삼 와이, 이거는 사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바로 정답 되겠지. 됐니? 응. 얘들아, 응용 잘 들어. 얘가 지금 기본적인 공식은 이거 두 개지만 이거를 응용한 것도 지금 바로 배울 거야. 바로 올게. 응. 예를 들어서 중심이 영, 영이 아니고 a, b야. 그러면 x 빼기 a 제곱 더하기 y 빼기 b 제곱, 이건 r 제곱이란 말이야.
그리고 이거 위에 P, Q 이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야. 그럼 마찬가지야. 하나의 x는 p를 대입해. 대입하면 p 빼기 a 되는 거고 x 빼기 a 그대로. 하나의 y는 q를 대입해. 그러면 q 빼기 b 그리고 y 빼기 b 이거는 r 제곱 되겠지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게 한 점 p, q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란 말이야. 얘들아, 이거는 사실은 증명할 때 도형의 이동을 이용하는 거거든? 근데 좀 어려운데 좀 봐봐, 봐봐 얘들아. 어, 봐봐. 일단 밑줄부터 치고 갈게. 사, 이백칠 페이지. 세야 읽어봐.
몇 번이요?
육 번.
원 위의 점이 그어져 있는 접선. 일 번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 방정식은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제곱.
오케이. 방금 혹시 말했습니다. 다음 연우 읽어봐.
이 번이요?
음.
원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 제곱은 r 위에 선 엑스 원 와이 와이 원에서의 접선 엑스 원 마이너스 a 곱하기 x 마이너스 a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b 곱하기 y 마이너스 b는 r 제곱.
오케이. 잘 봐 얘들아. 이제 내가 이 번을 증명할 건데 도형의 이동을 써서 증명할 거야. 잘 봐 얘들아. 집중. 내가 그 이렇게 할게. 이 원이 있어. 근데 이 원을 이렇게 바꿨어. 그럼 봐봐. 내가 이 원과 이 원은 반지름이 똑같아. 근데 이 원을 이렇게 바꿨다는 건 평행이동 시킨 거야. 어떻게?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B만큼 되겠지. 그럼 봐봐. 원래 여기 있는 이 직선이 이 원에서 접선이었어. 그러면 이 원을 이렇게 움직였어. 그러면 이 직선도 똑같이 움직이면 그대로 접선이 될까 안 될까? 생각해봐. 당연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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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히 되겠지. 봐. 예를 들어서 이 원하고 저, 이게 노란색 접선인데 흰색 원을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켜서 만들었어. 그럼 이 노란색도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렇게 또 그려지겠지. 접선이 된단 말이야. 네? 어, 소리 좀만 기다려줘. 일 분만 기다려. 거기, 거기 기다렸어. 봐봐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직선 또한 X축으로 P만큼, Y축으로, 아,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A만큼 움직여주면 실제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대로.
어. 다시 한번. 음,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증명할 때 여기는 이 원을 이동시키면 이게 되는 것처럼 이 직선 공식을 이동시키면 이렇게 돼가지고 실제로 똑같이 매치되기 때문에 그게 바로 증명이라고. 어. 얘들아, 따로 설명 안 할 테니까 지금은 어 잠시만. 얘들아, 다음 넘어갈게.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육 번에 일 번, 이 번을 했는데, 야, 일 번 공식 지금 증명해봐. 일 번 여기 내가 지금 이렇게 써가지고 이거 이끌어낸 거를 똑같이 증명을 한번 해봐. 시작하십시오. 지금 우리가 심화반 수업이니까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겠죠? 해봐.